자연 그대로를 갈아드립니다. K-Mill. 콩국수를 먹고 싶다고요? 껍질째 가는 K-Mill의 콩국수는 다릅니다. 물이 있는 불린 쌀, 추어탕, 각종 과일즙은 기본. 입자 크기도 내 맘대로 조절해서 물고추도 쉽게 쉽게. 분당 1700번 저속 회전이라 산화 반응에 의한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하였고, 커터기로 자르는 방식이 아닌 원형 회전으로 갈아져 입자가 원형이라 목 넘김이 좋습니다. 건조식품인 밀과 쌀가루, 멸치, 새우로 만드는 천연 조미료, 각종 선식, 볶은 땅콩, 깨도 갈아드리고, 휴식의 시간 맷돌로 갈아 더욱 특별한 나만의 커피. 쇳가루가 든 고춧가루가 걱정되신다고요? K-Mill은 1400도로 구워 만든 원적외선 돌이라 쇳가루가 전혀 없습니다. 이젠 더운 여름 눈꽃 빙수도 집에서. 김치 담기 어렵지 않습니다. 감자, 고구마전도 거뜬히. 이 모든 것을 K-Mill이 만들어드립니다. 30분 연속 사용으로 소량에서 대량도 가능. 쉽고 간단한 조리. 빠른 세척은 기본. K-Mill과 함께하는 건강한 먹거리 문화. 자연의 순수함을 그대로 갈아드립니다. 자연과 함께 오래오래 K-Mill.